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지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찾기 위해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는 은퇴연구소 연금 손자입니다. 구독! 여러분, 연금에도 소득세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이미 알고 계셨다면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알아두시고 오늘 알게 된 내용을 바탕으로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은퇴를 준비하면서 연금성 저축, IRP 상품도 가입하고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기 위해 많이들 준비하셨을 텐데요. 더 많이 내고 나중에 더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현재 제도상 그렇게는 조금 어렵습니다. 납입 가능한 한도가 정해져 있으며 수령 가능한 금액 또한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사적연금과 이에 부과되는 연금소득세, 그리고 사적연금 수령을 어떻게 잘 조절해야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연금에는 세금이 부과됩니다. 수령하시는 나이에 따라 세율이 조금 달라지고요. 55세부터 70세 미만까지는 5.5%, 70세부터 80세 미만까지는 4.4%, 80세 이상은 3.3%를 부과합니다. 이 세금이 공제된 금액을 매월 연금으로 받게 됩니다. 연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입니다. 먼저 공적연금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그리고 사립학교 교직원연금 같은 것들이 있고요. 사적연금에는 연금저축펀드 그리고 IRP 같은 상품이 있습니다. 사적연금, 개인적으로 만들 수 있는 연금이죠. 그렇다면 많이 내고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사실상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납입 한도가 정해져 있고 매년 수령 가능한 금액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1년에 1,500만 원. 이 수령 금액은 세금과 연관이 있는데요. 1년에 1,500만 원까지는 수령 나이에 따른 세율에 따라 3.3에서 5.5%까지만 부과되는 분리과세이지만 1년에 1,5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그 전체를 종합소득 과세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잡한 세금 신고 없이 연금을 수령하고 싶으시다면, 또 다른 소득 없이 연금 소득만 있으시다면 그냥 1,500만 원만 연금으로 받으시는 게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연금소득 분리과세란 간단합니다. 1년에 1,500만 원을 수령한다고 했을 때 월 125만 원이 되고 125만 원에서 미리 3.3에서 5.5%의 세금을 원천징수하고 받는 것입니다. 만약 1년에 1,500만 원 넘게 연금으로 수령하게 된다면 흔히 들어봤던 세금 폭탄을 맞게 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 환급을 받을 수도 있고 내 상황에 맞는 납부 방법과 내야 할 세금을 비교해서 절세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끝까지 잘 들어봐 주세요. 일단 1,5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연금으로 받게 되면 종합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종합소득세 항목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 있으며 과세표준 금액에 따라 적게는 6.6%에서 많게는 49.5%의 소득에 대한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6.6에서 49.5%라고 하니 단순하게 세율로만 비교해봐도 종합소득 신고하면 세금 더 많이 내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서 다들 연금은 1,500만 원 미만으로 받으라고 말씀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종합소득 신고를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위에는 연금소득에 대한 공제금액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 종합소득으로 신고하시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 원천 징수했던 연금소득세를 환급까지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혼자 사시는 72세 저희 할아버지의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1년에 1,500만 원, 매월 125만 원의 연금을 받고 계시고 연금소득세율은 4.4%, 약 66만 원을 연금소득세로 납부하고 계십니다. 만약 저희 할아버지께서 다른 소득이 없으시고 이 연금소득만을 가지고 종합소득 신고를 하게 되신다면 1,500만 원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연금소득 기본공제 630만 원에서 1,400만 원을 초과한 100만 원의 10분의 1인 10만 원을 더한 640만 원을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할아버지께서 납부하실 세금에 대한 과세표준은 1,500만 원에서 640만 원을 뺀 860만 원이 되시는데 이 말은 860만 원에 대한 세금을 부과하겠다는 말이 됩니다. 하지만 종합소득 신고에는 공제받을 수 있는 항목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부양가족 없이 혼자 살고 계시니 150만 원 인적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 연금을 받고 있는 70세 이상이시기 때문에 추가로 100만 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 할아버지의 종합소득 과세표준은 610만 원이며 종합소득세 과세 기준으로 봤을 때 과세표준이 1,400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최저 세율인 6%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약 40만 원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근로소득 없이 종합소득 신고를 하게 되면 납부할 세액에서 7만 원을 더 빼줍니다. 이렇게 되면 지방소득세까지 포함을 하더라도 저희 할아버지께서 납부해야 할 세금은 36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미 원천징수로 납부했던 세금이 36만 원보다 많기 때문에 환급까지도 가능합니다. 환급이라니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한 횡재 아닌가요? 물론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다른 소득이 없이 연금 소득만 있으시기 때문에 원천징수액 환급까지도 가능하시지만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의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맞춰 한번 계산해 보셔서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연금 수령하시고 소득 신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산해 보니 연금소득세 절세 가능하겠죠? 안 그래도 부족한 연금, 오르는 물가, 돈 써야 할 곳도 많은데 현명하게 판단하셔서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적연금 꼭 1,500만 원 맞춰서 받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오늘은 사적연금의 연금소득세와 절세까지 가능한 나에게 유리한 세금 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상황은 어떠한지 궁금한데요. 댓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은퇴연구소 연금손자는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정보를 알기 쉽게 정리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면 도움되고 손해보지 않을 만한 좋은 정보. 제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도 꼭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 뿅!